하루 십 분 주식 투자 실전 매매 공부 시윤주식 가자. 자, 오늘은 국장 쪽으로 좀 얘기를 할까 하는데요. 지금 국장 뭐 단기 매매를 하시는데 지금 어떻게 매매를 해야 수익을 낼 수가 있을지 전체적인 전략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까 하는데요. 지수 브리핑 마감 때 보시면은 여기 코스피 코스닥은 뭐 반도체, 인공지능, 전력설비, 조선, 로봇, 제약바이오, 이차전지 요거 중요하게 보자. 요거 지금 두 달 전부터 말씀을 드린 건데 두 달이 지난 지금 보면은 지금 요렇게 거의 다 올랐고 또 주도 테마가 되었습니다. 반도체 이티에프, 코덱스 반도체 레버리지, 여기서 표시를 이렇게 해드렸죠. 두 달 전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두 달 동안에 급등이 왔습니다. 대표적으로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이렇게 반도체가 상승이 나왔고, 막 그 다음에 뭐 전력 설비, 효성중공업 올라가고 있고, 뭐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올라가고 있고, 엘에스일렉트릭 올라가고 있고요. 자, 또 조선, 뭐 조선 이티에프 돌파하고 올라가고 있고, 뭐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뭐 삼성중공업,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에이치디 현대미포, 에이치제이중공업, 한화오션. 자, 이렇게 조선 대표주 말고 조선 기자재들도 뭐 삼영엠텍, 씨피시스템, 화인베스틸, 케이프, 뭐 일승, 오리엔탈 정공, 엔케이, 뭐 세진중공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 그 다음에 로봇 보면은 뭐 로보스타, 로보티즈, 휴림로봇, 로보로보, 클로봇, 피엔에스 로보틱스, 네페스, 시메스 역시 두 달 동안 다 올랐고, 자, 이차전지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을 때 두 달, 세 달, 네 달 전부터 계속해서 이차전지 말씀을 드렸죠. 이차전지 이티에프 급등을 하고 있고, 자, 엘지 에너지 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중소형주로 보면은 코세스, 뭐 엘엔에프, 엠플러스, 후성, 에코프로, 상신 이디피, 천보, 포스코 퓨처엠, 코스모 신소재, 에코프로 비엠, 신성 에스이씨, 유일에너테크, 코윈테크, 이차전지 한 달, 두 달 전부터 불을 뿜었죠. 그리고 제약바이오까지 뭐 한미약품, 뭐 엘지화학, 뭐 셀트리온 제약, 삼성바이오로직스, 알테오젠, 뭐 삼천당제약, 뭐 앱클론, 인바이오젠, 신풍제약, 파미셀 두 달 동안 여기서 주도 테마가 나왔고 주도 테마들이 두 달 동안 신나게 상승을 했습니다. 자, 요것을 정리를 해보면은 이십오 년도 하반기 주도 테마는 요렇게 좀 정리가 되는 것 같죠. 범 에이아이 테마, 범 인공지능 테마, 인공지능을 직접적으로 뭐 서비스하는 뭐 카카오, 네이버, 뭐 폴라리스 에이아이, 엑스엠, 폴라리스 오피스, 셀바스 에이아이, 한글과 컴퓨터, 솔트룩스 뭐 이런 것들이 있고, 그죠? 인공지능 직접적인 수혜, 그 다음에 또 직접적인 수혜는 또 반도체, 그 다음에 또 직접적인 수혜는 로봇, 인공지능이 발전하면 그 다음에 로봇은 따라가는 거니까 로봇, 그 다음에 요런 인공지능을 하기 위해서는 주구장창 전력설비 강조를 드렸죠. 오픈 에이아이도 전기는 새로운 석유다. 인공지능 경제 승리 위해서 전기가 필수이다. 이런 것들 하기 위해서 전력이 필요하고, 전력 안에는 뭐 원자력, 태양광, 풍력 등이 있고, 자, 이런 것들을 전송을 하고 변환을 하고 변압기를 돌리고 전선이 필요하고 케이블이 필요하고, 이런 것들이 전력 설비. 전력 설비가 지금 너무 모자라고 전 세계적으로 노후화되어 있다. 그래서 인공지능으로 전력과 전력 설비까지, 또 인공지능이 발전하면 결국엔 또 의료 에이아이까지 발전. 예를 들어서 시어스 테크놀로지, 로킷 헬스케어, 드림 씨아이에스, 제이에스링크, 뭐 노을, 쓰리빌리언, 뷰노, 랩지노믹스, 뭐 토마토 시스템, 인성정보, 이런 애들이 의료 에이아이죠. 이런 것들을 다 합해서 범인공지능 테마 모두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차전지 역시 범인공지능 테마에 지금 편입이 되고 있죠. 바로 이에스에스 때문입니다. 테슬라가 잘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차전지 캐즘으로 실적이 안 좋다가 이번에 살짝 반등했습니다. 이제 점점 반등하면은 이차전지 상승 이제 시작일 수도 있다. 뭐 세부적으로 이에스에스, 뭐 전고체, 리튬, 전기차 있는데 뭐 통틀어서 이차전지, 그 다음에 한국, 미국 협력이 가장 잘 되는 것이 지금 조선, 역시 슈퍼사이클. 그 다음에 증시가 상승을 하면은 무조건 따라가는 제약바이오. 세부적으로 이런 것들이 있지만 묶어서 범인공지능, 이차전지, 조선, 제약바이오가 지금 주도를 하고 있다. 물론 서브 테마도 있죠. 당연히 뭐 서브 테마 안에 뭐 K 문화 때문에 엔터테인먼트, 음원, 뭐 영상 컨텐츠, 그 다음에 K 식품들, 뭐 삼양라면, 뭐 농심, 신라면 이런 것들, 어, 그 다음에 가상자산 관련주, 창투사, 뭐 양자암호, 스마트폰, 뭐 또 때에 따라서는 대북주가 중요해지면 뭐 대북주도 있을 수 있고, 뭐 알래스카가 될 수도 있고, 뭐 화장품 이런 것들이 서브로 있지만 주도는 여기서 하고 있다. 이 말은 여러분들 단기 매매, 스윙 매매, 단타 매매 포트폴리오에 여기 이 테마와 이 종목이 포함되어 있지 않으면은 상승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이 안 난다. 그러면 이제 가진 자와 안 가진 자로 나뉘겠죠. 일 주, 이 주, 삼 주, 한 달, 한 달 반, 두 달 전부터 이것을 강조드렸고, 그때부터 줍줍을 해서 지금 수익권에 가져가신 분이 계실 겁니다. 반도체, 이차전지, 제약바이오를 밑에서 여기서 샀거나 아니면 올라갈 때 뭐 음봉에 줍줍을 이렇게 했거나, 지금보다 한참 밑에 가지고 계신 분들은 최대한 수익 극대화로 가야 된다. 뭐 단기적으로 너무 많이 급등하는 날이 있으면 그 다음 조정이 올 수 있으니까 뭐 일부 수익 챙길 수는 있지만 계속해서 해당 종목 보유 비중을 가져가면서 지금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하면서 계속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길게 가져가서 수익 극대화로 가져가셔야 됩니다. 반대로 이제 안 가진 자가 진짜 문제겠죠.
자, 안 가진 자는 여기서 공부를 하셔야 되고, 여기 테마를 하더라도 저기 밑에 계속 떨어지고 있는 종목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 종목들 말고 올라갔다가 쉬거나 옆으로 쉬거나 올라갔다가 밑으로 쉬거나 이제 막 전고점 돌파든지 올라가고 있는 종목들, 차트적으로 이런 종목들을 보는데 줍줍을 해야 됩니다. 분할 매수. 자, 코스피 지수입니다. 올라갈 때 여기 눌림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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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림목. 오늘도 밑으로 눌렸다가 장중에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다시 사천 포인트를 회복을 해줬죠. 저도 단기 매매 같은 경우는 당일 초단타 말고 며칠 몇 주 가져가는 종목 매매 같은 경우는 자, 이런 날에는 매매를 안 합니다. 아, 특히 오선에서 멀어졌을 때 이런 날은 매매를 안 하고 오히려 익절을 하고, 오늘 이렇게 눌림목이 왔을 때 또 매수를 했습니다. 여기 중에서 조정에 들어간 거. 오늘 이차전지 보셨나요? 오전에 이렇게 조정 받았을 때 이차전지 조정 들어가다가 이렇게 반등이 나오니까 오늘 이차전지 반등 급등이 나왔습니다. 조정의 기회다. 그런데 그 조정이 여기서 끝날지 이, 삼 일 더 이어질지 오선을 깰지는 우리는 모른다. 그죠? 자, 반도체를 예를 들면은 하루 조정받고 반등할지, 하루 이틀 삼 일 조정받고 반등할지, 하루 조정받고 반등할지, 하루 이틀 삼 일 조정받고 올라갈지는 우리는 모른다. 그렇기 때문에 조정에 왔을 때 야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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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금 해야 되고, 한 번 조정받고 올라갈 때는 그 한 번으로 만족, 또 많이 오른다 싶으면 살짝 줄였다가 또 매수를 했다가 살짝 줄였다가. 자, 이차전지도 올라가다가 야금, 올라가면은 만족, 야금, 야금, 야금. 자, 후성 급하게 올라가지만 또 갑자기 내려가는 이런 기회도 주는 거예요. 뭐 에코프로 야금 올라가면 thank you, 내려간다 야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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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올라가면은 thank you. 당연히 지금 안 가진 자는 가진 자보다는 수익률이 작아야 돼요. 그게 세상의 진리잖아요. 이 사람들은 남보다 더 불안할 때, 아직 안 올라가고 힘들 때부터 분할 매수를 하면서 견디신 분들이고, 이 사람들이 수익을 많이 봐야 돼요. 그러면은 나는 이것보다는 적어야 된다는 걸 인지를 하셔야 되고, 그 말은 비중을 팍팍 사지 말고 현금을 놔두고 일부 주식 비중에서 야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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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서 좀 오르면 야금 수익 보고 적당한 수익에 만족을 해야 됩니다. 지금 무섭게 증시가 상승을 하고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다가 계속해서 시장 지수 브리핑 마감 시황을 드리고 있죠. 거기서 이 추세가 꺾일 가능성이 생길 때는 그때는 비중을 좀 줄이면 되겠죠. 여기를 가지고 있지 않으면 수익이 안 납니다. 그런데 유의할 점은 매수를 하더라도 지수가 많이 오르고 종목도 많이 올랐을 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지수도 조정, 종목도 조정, 조정에 줍줍을 해야 됩니다. 자, 양봉에 사면은 여기서부터 올라갔잖아요. 주식은 가진 사람들이 어떤 것을 느끼냐면은 시세 차익 욕구라는 게 생겨요. 오르면 오를수록. 이 욕구를 한번 내린다고요. 그러다가 좀 가벼워지면은 시장이 강할 때는 조금만 내려도 매수세가 이렇게 들어오는 아래 꼬리가 들어옵니다. 그죠? 그리고 또 반등. 대부분의 개미들이 여기 못 사죠. 근데 또 많이 오르면 아, 이제라도 올라가야 되겠다. 그런데 여기서 산 사람은 올라오면 올라갈수록 또 여기서는 시세 차익 욕구가 생겨요. 욕구를 털고 좀 가벼워지고 또 아래 꼬리로 매수세가 들어오면 또 반등. 또 개미들은 여기 들어온다고요. 근데 또 시세 차익 욕구. 이렇게 올라갈 때 관심이 아니라 내려왔을 때부터 관심을 가져야 되겠죠. 계속해서 양봉 매수, 음봉 손절을 하지 말고 음봉 매수, 양봉 익절로 가야 돼요. 자, 오늘 크게 하반기 주도 테마 여기를 공부를 하셔야 되고 여기를 가져가셔야 되고 가진 자와 안 가진 자는 어떻게 행동을 하셔야 되는지, 그리고 직접적인 매매는 이런 기조를 가지고 있어야 계속해서 여기 사서 여기 손절하는 헛짓거리를 안 할 수 있다. 자, 오늘 중장기가 아니라 단기 쪽으로 말씀을 드렸고, 국장 단기 매매 하시는 분들은 참고를 하셔가지고 스스로 공부, 종목 공부, 관심 종목 정리, 나는 몇 종목 어떻게 몇 번 분할 매수, 어디서 손절할까, 그 다음에 지수는 어디를 이탈하면은 비중을 줄이겠다, 요런 전략들을 세우는데 조금이나마 도움되셨길 바랍니다.